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우리가 이를 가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흔히 여러분들 그 절치부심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. 이 절치라고 하는 것은 이빨을 부딪힌다, 아니면 이빨을 간다 이런 얘기죠. 여러분들이 막 굉장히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해서 아니면 누구한테 큰 일을 당해서 얘를 복수를 해야 되겠다 할 때 이를 꽉 다물고 꽉 다물고 나서 이렇게 부들부들 떱니다. 그것이 바로 절치죠. 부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? 두부, 부심 이런 얘기 뭡니까? 썩는다는 얘기입니다. 즉 속이 썩는 거죠. 내가 이 복수의 칼을 간다, 뭐 이런 의미죠. 근데 이 절치부심이라고 하는 건데, 근데 우리가 그런 어떤 특정한 어떤 일이 없고 그런 특정한 대상이 없는데도 이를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는 사람 옆에서 정말 우리가 섬뜩해서 뭐 잠을 잘 수도 없고 뭐 그런 경우도 많은데, 대개는 이게 이제 소아나 청소년들에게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치과에서는 나이트 가드다 해가지고 뭐 틀니 비슷한 것을 또 끼워주기도 하고 뭐 그런 장치를 이용하기도 하는데, 그래서 우리가 물리적으로 제어를 하는 것밖에 안 되죠. 근데 모든 것은 다 원인이 있습니다. 그 원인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를 가는 데에서는 그 아이의 아니면 그 사람의 심리 상태가 굉장히 불안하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스트레스죠. 그래서 우리가 이 가는 아이들, 이 소아들 아니면 청소년들 보면은 대개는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, 뭐 요즘에 아이들이 뭐 공부하랴, 특기 적성이다, 뭐 방과후다, 뭐 아주 뭐 애들이 정말 쉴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런 것에 대한 부담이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또 육체적으로 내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겠다. 그럴 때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근데 이제 그러한 경우에 그것을 치료해주지 않으면은 당연히 어떤 이를 갈므로써 뭐 교합이 뭐 위턱하고 아래턱이 교합이 맞지 않아서 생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교합이 맞지 않으면 우리가 이 척추나 경추 이것도 막 휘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뭐 측만증이나 아니면 디스크 이런 질환도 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한의학에서는 마음을 풀어주는 그런 약을 씁니다. 그러면 장자에 보면 장자의 편명 중에 뭐 소요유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, 한의학에서도 소요산이라는 그런 약이 있습니다. 소요산이라고 하는 건 마음이 편할 때 우리가 산책을 하듯이 그렇게 소요한다, 뭐 그런 얘기죠. 소요산이라는 것도 있고, 또 뭐 귀비탕 뭐 이런 것들은 다 뭐냐면은 우리가 정상적으로 이 소화 흡수를 잘 시켜주고 기혈 순환을 좋게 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주는 그러한 처방들입니다. 그러한 것들에 의해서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의원에 가셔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